자, 여기에 켤레, 요거를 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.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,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 되고요. 자, 여기서 실근 나옵니다. 이렇게. 근데 여기서 근의 공식 쓰면 허근 나온다겠죠? 그거를 오메가라고 쓸 거고, 그 켤레근 오메가 바. 그래서 오메가 하고 오메가 바 두 근을 합하면은 마이너스 얘분의 얘니까 1 나오고요. 두 근을 곱하면은, 자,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넣어도 되니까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고요. 여기에다 넣어도 상관없으니까 얘들 넣어도 되니까 오메가 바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1은 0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정리해서 이걸 풀 건데, 여기서 오메가 마이너스 1을 전체를 켤레라면 오메가의 켤레라고 이렇게, 요거는 부호가 안 바뀌어요. 실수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요렇게 정리하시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죠. 3 오메가 플러스 1을 전체를 하면은 3 오메가 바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된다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3 오메가 플러스 1인 거고, 여기는 3 오메가 바 플러스 1인 거고요. 여기는 오메가 마이너스 1인 거고, 오메가 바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분모 통일해서 정리해 볼게요. 이렇게 곱하면 9 오메가 오메가 바, 이렇게 하면 플러스 3 오메가 플러스 이렇게 정리하면 3 오메가 바 플러스 1이네요. 그러면 다시 한번 분모만 정리하면 9에다가 오메가 오메가 바, 그 다음에 3배 오메가 오메가 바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. 분자는 오메가 오메가 바가 될 거고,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 플러스 1, 오메가 오메가 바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갖다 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두 개의 곱을 곱한 거, 여기 안 써놨네. 자, 여기까지 정리가 돼야 되겠죠. 1까지. 이 두 개의 값을 오메가하고 오메가를 곱한 거는 1이죠. 합도 1이네요. 여기도 1이고 합도 1이고. 네. 자, 그래서 요거는 없어질 거고요. 그러면은 9 하고 13이 되겠네요. 13분의 1.